Jesus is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The Son of the living God.
우리 무언극을 준비한 우리 대학 청년들, 혹시 여기 전체 이 극을 진행한 분이 누구예요? 아, 네. 우리 허예빈 렘넌트 설명을 좀 해주시지요. 너무 은혜가 되는데 그래도 설명을 한번 들으면 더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설명을 잠시 안 드리면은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코로나 시대에 맞게 무언극으로 준비를 했고요. <laughs> 지금 이제 가면을 쓰고 나온 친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떤 죄의 상태에 있는 인간이어서 여러 가지 물이라는 것을 마셔보지만 계속해서 목마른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물을 마셔봐도 끝까지 목마르다가 쓰러져 있는데 이제 처음 나온 어떤 천사 같은 사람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 아이에게 죄를 씻겨주시고 인도해주겠다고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가 나온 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내가 너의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마지막에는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샘물인 예수님이 오셔서 그 파란 물을 마셨을 때 완전하게 평안하게 되는 그 삼위일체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네.